여러분, 아침마다 화이팅! 하고 시작하시죠? 저도 매일 아침마다 저희 단톡방에 화이팅을 외치고 시작을 하거든요. 이 리더의 에너지가 전파가 돼야지 조직이 살아납니다. 그런데 진짜 리더의 역할은 이 화이팅 뒤에 무엇이 있느냐에 따라서 결정되거든요. 응원만 하고 끝나는 리더는 응원단장에 불과하겠죠. 여러분은 그거 원하는 거 아니시잖아요. 전쟁터에 나가는 병사한테
힘내.
라고만 하면 그게 리더입니까? 적군이 어디 있는지, 총은 어떻게 쏘는지 방법을 알려줘야죠. 그리고 잘못됐다면 어떤 부분이 정확하게 잘못됐는지 피드백을 해줘야 빠르게 수정해서 성장하지 않겠어요? 여러분이 필드에서 거절당하고
눈물 흘리는 것.
열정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싸우는 방법, 즉 전술이 없어서이거든요. 자, 우리 이거 한번 해결해 볼까요? 먼저 흔하게 놓이는 상황 제가 한 가지만 좀 만들어 볼게요. 상담이 끝나고 이제 클로징만 앞둔 상황입니다. 계약 체결을 해둬야 되는데 고객이 갑자기 이런 말을 해요.
설계사님, 집에 가서 와이프랑 좀 상의해볼게요. 생각 좀 해보고 연락드릴게요.
라고요. 이럴 때 보통 어떻게 하시나요? 제가 이런 상황에 어떻게 클로징 하세요? 라는 질문을 정말 많이 듣거든요. 하물며 우리 가끔 카페 가서 상담하다 보면 옆에 테이블 또는 저기 앞에 테이블에서 다른 설계사분 상담하는 거 보신 적 있으시죠? 그 현장에서도 보면 대부분 당황해하면서 이렇게 마무리하더라고요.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럼 생각해 보시고 상의해 보시고 연락 주세요. 기다릴게요.
하면서 가방 축축 싸셔서 나가시더라고요. 그럼 그 계약은요, 90% 이상은 영원히 안녕입니다. 정말 가끔 성향에 따라서, 상황에 따라서 10%의 고객이 정말 저 상황이지 나머지는 그냥 거절을 돌려서 말한 것 뿐이거든요. 이건 거절이 아니라 나를 설득할 명분을 더 줘봐요 라는 신호입니다. 이럴 때 해결책을 하나 드려볼게요. 꼭 바로 한번 사용해보세요.
고객님, 상의하시는 건 당연하죠. 다만 제가 옆에 있을 때 물어보셔야 사모님께 설명하시면서 막히는 부분이 없으실 거예요. 사실 이 자리에서 일어나서 집에 도착하실 때쯤이면 저와 나눈 얘기가 대부분 삭제되잖아요. 지금 가장 고민되는 게 기존의 문제점을 다 해결한 솔루션임에도 불구하고 비용인가요? 아니면 보장 내용인가요? 이렇게만 한번 던져보세요. 상대의 고민을 구체적으로 파악해서 그 자리에서 답을 주셔야 됩니다. 저는 지금 여러분께 아주 간단하게 방향 하나 잡아드려 봤어요. 이거를 혼자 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내 옆에 있는 리더가 정말 실력 있는 사람이라면 이런 간단한 화법 하나하나를 여러분 입에 붙여주는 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많지는 않더라도 이만큼의 자산을 잃고 조직이 무너지고 다시 일어날 때 가장 공들인 게 뭔지 아세요? 바로 활동의 데이터화입니다. 우리가 활동하면서 거절을 몇 번 당했느냐는 절대 중요하지가 않아요. 그 거절이 도입에서 나왔는지 클로징에서 나왔는지 이거를 정확하게 파악하는 게 정말 중요한 겁니다. 미팅 자체가 안 잡히면 타겟이 잘못된 거고, 미팅은 하는데 계약이 안 나오면 화법이 문제가 있는 거겠죠? 원인을 알아야 고칠 거 아니에요. 당연한 건데 이거 파악 안 돼서 혹시 지금 본인 스스로 아, 열심히 하면 된다 라고 생각하세요? 아니면 옆에 있는 리더가 그냥 열심히 해 라고만 하던가요? 그렇다면 본인도 리더도 둘 다 무책임한 거예요. 우리 팀원들이 어디서 막히는지 숫자로 좀 파악하고 그 구멍을 정확히 메우는 방법을 알려줘야 실패를 딛고 일어나서 성장할 거 아닙니까? 너무나 당연한 이치죠? 저도 조직이 무너져 봤기 때문에 알고 있어요. 힘들 때 술 한잔 사주면서 위로해주는 선배도 정말 귀하지만 그럼에도 고마운 리더는요, 내일은 거절 안 당할 수 있도록 단 하나라도 고쳐주고 같이 필드를 뛰어주는 사람입니다. 저는 그런 실질적인 무기를 쥐어주는 리더가 되고 싶어서 지금도 현장을 뜁니다. 그리고 직접적으로 도움을 못 주더라도 간접적으로 도움을 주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생존이 걸린 문제예요. 생존. 감정 낭비는 좀 짧게 하고 결과는 좀 확실하게 만들어 보자고요. 여러분이 현장에서 무시당하지 않게 정말 전문가답게 돈 벌게 해줄 자신 있거든요. 말도 안 되는 천문학적 벌이, 아니 그건 저도 못해요. 못합니다. 근데 삶이 달라지는 건 되더라고요. 이제 식당에 가서 메뉴판의 금액 때문에 전전긍긍하는 건 사라졌습니다. 내 새끼들 아빠 피자 먹고 싶어요 하더라도 맨날 피자 스쿨만 사주다가 지금은 토핑이 잔뜩 든 거 금액 신경 안 쓰고 배달시킬 수 있는 정도 됩니다. 우리가 어떤 민족이에요? 배달 민족이잖아요. 제가 원하는 삶은 이런 거였어요. 여러분, 방향이 없는 노력은 비극입니다. 비극. 그 비극을 끝내고 싶은 분들만 저의 시스템 안으로 한번 들어와 보세요. 끝까지 살아남는 설계사 곽현진이었습니다.